사실 그 당시에 흉악소년범에 의해서 이와 같은 끔찍한 일이 벌어졌지만 지금 소년법의 특혜라고 하는 것을 경찰, 검찰, 법원이 잘못 적용했기 때문에 20년 후에 이 후폭풍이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다고 본다면 적어도 이와 같은 윤간을 일삼았던 청소년들에게는 소년법 특혜를 배제하는 이런 그 법제도적인 논의도 사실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데 그것은 이제 온데간데 없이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사적 권력에 의해서 이러한 피해가 생기고 더군다나.
네.
적게는 뭐 2,000원에서 많게는 50만 원까지 이 구독자들이 후원금을 보내고요. 이 후원금의 규모도 상당하고요. 또 심지어 이번 주에만 이 최초 유포했던 이 유튜버의 구독자 수가 30만 명이 더 늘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상 수입을 좀 산정을 해보면 이 유튜버가 한 달에 벌어들일 이 수익만 하더라도 예상 수익, 월 수익이 1,756만 원이 지금 집계가 되고 있고요. 또 광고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제휴 수익 역시나 641만 원 정도가 들 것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경제적 이득이 이 영상 폭로로 인해서 유튜버들이 취득하게 될 것이다.
밀양 여중생 성폭행 그 사건입니다. 이건 변호사님, 파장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는 이제 네 번째 가해자의 신상이 폭로가 됐습니다.
예.
최초의 밀양 사건의 가해자의 첫 번째 신상을 폭로했던 그 유튜버가 어제 네 번째 가해자다라고 하면서 신상을 공개했는데요. 네 번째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공공기관에 재직 중이고 이제 대리 직급을 달고 있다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현재 이 전혀 반성하고 있지 않은 태도를 지인들과 이야기한다라고 하면서 어린 시절에 그럴 수도 있지, 이것 가지고 왜 이렇게 대수냐라는 식으로 전혀 반성하고 있지 않은 현재의 심경까지도 공개를 했고요.
예.
뭐 최근에 아파트를 큰 평수로 이사했고 가정을 꾸렸고 자식까지 있다 이런 세세한 신상까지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 공공기관, 해당 공공기관 게시판에는요, 이 가해자에 대한 항의글이 계속 올라왔고요.
네.
또 이 유튜버 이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내가 이 네 번째 폭로됐던 가해자다라고 지칭한 한 누리꾼이 이 부분에 대해서 당시 저는 아는 선배가 강압을 해서 내가 이렇게 동조하게 된 것이지 내가 자의적으로 이런 행동을 한 것이 아니다라면서 당시에 나는 피해자와 합의도 했다.
예.
그런데 이렇게 나에 대한 신상을 폭로하는 것은 분명한 명예훼손이고 나는 이 부분을 형사 고소하겠다라는 입장까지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서 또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오늘인데요. 오늘 또 다른 유튜버가 다섯 번째 가해자의 신상을 공개했습니다. 5시간 전에 공개한 것으로 나오는데요. 비슷한 나이 또래의 밀양에 있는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라고 하면서 이 사람의 SNS 사진을 조금 공개를 했는데 거기서 어떤 현금 다발이랄지 금팔찌랄지 굉장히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추측해 하는 SNS 사진도 같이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제보가 들어왔는데 이 사람 6, 7년 전 이 신상까지 뭐 행적까지만 공개가 됐고 현재 도피 중이다라는 제보를 받았다라고 하고요. 현재 이 다섯 번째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직장을 다니는지 어떤 직업인지까지는 지금 확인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이 다섯 번째 가해자의 신상까지도 공격적으로 지금 두 명의 유튜버가 계속 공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자, 다섯 번째 가해자 공개.
저희가 키워드로 잡았던 뭐 정의 구현 뭐 이렇게 맞을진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저희가 뭐 그래서 그렇게 정해봤는데 이 교수님 일단은 잠깐 이 변호사님 언급하셨지만 엉뚱한 사람이 피해를 보는 사건도 좀 사례가 있어서 좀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적 제재의 그 대표적인 그 폐해가 전혀 사건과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주요한 인물로 잘못 낙인이 찍히는 그것이 제일 우려할 점인데요.
예.
실제로 그런 일이 그 발생한 것 같습니다. 소위 그 주동적 역할을 했던 여자친구로 알려진 사람이 사실은 전혀 여자친구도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그 네일 아트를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잘못 지정이 되다 보니까 이 네일 아트 그 리뷰에 그야말로 욕설이 그 난무하는 이런 상태까지 발견이 된 거죠. 전혀 사건하고 관련이 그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래서 이 당사자는 물론 그 여성으로서 이 피해자의 그 아픔을 그 공감을 하고 그것은 충분히 피해자에 대한 그 보호를 해야 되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같은 이러한 그 사례는 전혀 온당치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법적 대응을 하겠다. 뭐 이를테면 명예훼손의 혐의도 분명한 것이고요. 더군다나 이 네일 아트라고 하는 업무를 적극적으로 또는 위계에 의해서 가짜 정보로 방해한 이런 혐의에 대해서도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예.
뭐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는 거 봐서는 설령 그 당시에 여러 가지 그 문제점으로 공분을 사내게 하는 것은 우리가 공분을 자아내는데 이등 설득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와 같은 공적인 이 정보 제공 등은 엄연히 법적인 근거가 있어야 되고 국가기관에서 해야 되는 것인데 지금 뭔가 그 일그러진 사적 제재의 실증적인 사례가 드러났다고 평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사적 제재 부작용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데 이 변호사님 일단은 검증되지 않은 폭로의 위험성 분명히 짚고 넘어갈 부분인 것 같긴 해요.
그렇습니다. 이 사적 제재 두 가지의 큰 폐단이 이제 첫 번째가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가 될 수 있다라는 점과 두 번째는 교수님께서 말씀 주신 대로 이게 아무래도 사적인 거다 보니까 팩트체크가 정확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분별하게 실제 사실이 아님에도 마치 그런 가해자인 것처럼 무분별한 정보가 무고한 피해자를 낳을 수도 있다라는 문제점이 있는데요.
무고한 피해자.
네, 실제적으로도 2020년도에요. 일명 디지털 교도소라고 불리는 웹사이트가 있었습니다. 이 웹사이트는 이 성범죄자의 가해자로 추정되는 인물의 사진, 학교, 학번, 나이, 주소까지 상세하게 공개하는 곳인데 여기에 겨우 20살밖에 되지 않은 명문대 남학생이 성범죄자라고 적시되면서 신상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자 이 가해자가 너무 억울하다라면서 나는 전혀 성범죄를 저지른 적이 없다라고 에브리타임이라는 또 웹사이트에 해명글을 올렸거든요.
예.
그런데 이미 이 웹사이트 디지털 교도소에 이 신상과 사진이 그대로 공개되면서 자신에 대한 모든 신상이 온라인상으로 다 유포가 된 겁니다.
어허.
그리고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언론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서 반박글이 나오거나 해명글이 나오면 이걸 충분히 보도에 반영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적 제재를 행하는 이 디지털 교도소에서는 이런 해명글을 제대로 반영하지 않고요. 잠시만 이 신상을 비공개로 했다가 다시 공개로 돌림으로 인해서 결국 이 명문대생 억울하다라는 심경을 밝히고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그런 사건까지 있었습니다.
아유, 그렇군요. 자, 이 교수님, 어쨌든 다른 얘기 또 넘어가면은 이 유튜버가 피해자 가족에게 허락을 받고 신상 공개한다는 입장을 밝혔었는데 피해자 측은 동의한 바 없다 이렇게 해서 또 좀 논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유튜버 그 측에서는 그 마치 그 피해자 측과 직접 이메일을 나누어서 결론적으로 동의를 받았다. 이 신상 공개에 대한 적극적인 의견 합치가 있었다라고 하는 식의 이야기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은 그것이 전혀 사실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허위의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즉 피해자 측에서는 전혀 동의도 없었고 연락도 없었는데 뭐 일방적인 지금 공개가 이루어졌다.
예.
그래서 동의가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과 문구는 이 유튜버 측에서 지금 삭제가 또 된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가장 그 심각한 것은 이른바 그 피해자의 제2차 피해자화가 다시 20년 지나고 나서 또 현재 진행 중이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폐해 같습니다.
음.
즉 20년 동안 그 피해 회복에 대한 그 트라우마에 있어서 나름대로 노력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잊으려고 노력도 했지만 갑자기 느닷없이 이와 같은 그 상황이 또다시 발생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그 엄청난 끔찍한 일을 다시 재생하게 되는 이런 그 강압적인 요소에 봉착하게 된 것이죠.
네.
그래서 이것은 제2차 피해자화의 극심한 그 폐해한 사례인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번 사건에 과거에 그 20년 전에 하나의 그 효시적인 그 재판이 당시에 이 여성 중학생 어머니에게 국가가 5천만 원을 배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제2차 피해자화 때문에 말이죠.
예.
그런 이제 효시적 그 재판 결과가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 그것이 지금 다시 또 사실상 유튜브를 통해서 간접적인 피해를 주는 뭐 그런 면에서 지금 커다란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요.
예.
결국은 이 사건이 어떤 면에서 보게 되면 이 일부 유튜버들의 그 상업적 이익에 복무하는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비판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음.
또 어떤 측면에서 보게 된다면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는 과연 무엇이었겠느냐. 사실 그 당시에 흉악소년범에 의해서 이와 같은 끔찍한 일이 벌어졌지만 지금 소년법의 특혜라고 하는 것을 경찰, 검찰, 법원이 잘못 적용했기 때문에 20년 후에 이 후폭풍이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다고 본다면 적어도 이와 같은 윤간을 일삼았던 청소년들에게는 소년법 특혜를 배제하는 이런 그 법제도적인 논의도 사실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데 그것은 이제 온데간데 없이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사적 권력에 의해서 이러한 피해가 생기고 더군다나 가장 소중하게 보호돼야 할 피해자는 사실상 또다시 공식적으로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이런 어이없는 상황이 아닌가 지적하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이 변호사님, 어쨌든 말씀해 주신 게 2차 가해 문제고 또 이 유튜버가 피해자 동의 없이도 공개했다.
네.
그럼 이 유튜버들은 뭘 위해서, 누굴 위해서 공개한 건가요?
아무래도 경제적 이득이 아닐까 싶습니다. 피해자의 동의 없는 정의 구현, 그게 과연 진정한 정의 구현일까요? 저도 의문점이 많이 남는데요.
음.
경제적 이득 때문에 유튜버들이 이제 폭로 지금 폭로 전쟁을 벌이는 것이 아닐까. 왜냐하면 피해자의 동의가 없었다라는 보도가요. 그제부터 계속 이어졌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A 유튜버가 네 번째, 오늘 또 B 유튜버가 다섯 번째 신상을 공개하는 것이 과연 피해자의 의사에 의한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또 강력하게 비판이 필요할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럼 어떠한 이 경제적 이득을 누릴까를 한번 좀 살펴보면 현재 지금 처음 최초의 이 가해자의 신상을 유포했던 유튜버가요.
예.
후원금을 지금 유튜버한테 보내고 있는 현상들이 좀 두드러집니다. 적게는 뭐 2천 원에서 많게는 50만 원까지 이 구독자들이 후원금을 보내고요. 이 후원금의 규모도 상당하고요. 또 심지어 이번 주에만 이 최초 유포했던 이 유튜버의 구독자 수가 30만 명이 더 늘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상 수입을 좀 산정을 해보면 이 유튜버가 한 달에 벌어들일 이 수익만 하더라도 예상 수익, 월 수익이 1,756만 원이 지금 집계가 되고 있고요. 또 광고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제휴 수익 역시나 641만 원 정도가 들 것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경제적 이득이 이 영상 폭로로 인해서 유튜버들이 취득하게 될 것이다. 이런 지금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무엇이 정의인가 여기서 생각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